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뭐하지? 오늘은 또 게임을 하는 날입니다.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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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오늘은 브라운걸과 함께 꿀잼 모바일 게임을 즐겨볼 텐데 어떤 게임을 해볼 거냐? 한 번도 즐겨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즐긴 사람은 없는 게임 러브비트입니다. 비트 게임 하면 또 이 꾹TV가 자신 있습니다. 옛날에 중학교 시절에 오락실에 그 비트 하는 게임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그걸 굉장히 잘했었기 때문에 비트 게임에도 자신이 있는데 브라운걸 씨는 비트 게임 자신 있나요? 아무튼 오늘 러브비트는 이제 브라운걸과 배틀 이런 거 하지 않고 오늘은 합심을 해가지고 합동을 해가지고 그냥 일반 게임 유저들 그냥 두드러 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꼬꼬리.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기 전에 일단 아바타를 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가 지금 옷을 너무 후잡하게 입고 있기 때문에 어, 브라운걸도 옷을 후잡하게 입고 있네요. 서로 꾸며주기 어때요?
아, 네, 좋아요.
서로 서로 <laughs> 아바타 일단 꾸며주기. 자, 제가 어울리는 걸로 좀 브라운걸님 이미지에 맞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떤 덜 자란 남자? 꼬꼬마 남자?
저는 꼬꼬마로 해주세요.
꼬꼬마요?
네네. 짜잔! 아! 아, 이게 뭡니까? 아무튼 저 제 아이디는 춤추다 탈골이고요.
저 광란의 웨이브입니다.
아, 오케이. 제가 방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요 안에서 이렇게 걸어다닐 수도 있어요.
<laughs> 저 가만히 계실래? 저 진짜 꼴 보기 싫은데.
<laughs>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정의랑 공주님하고 다솜바님. 오케이, 시작합니다. 레디. 오케이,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그냥 동글뱅이 나오면 터치해주면 됩니다. 이제 터치로 이렇게 끌기도 하고요. 아, 틀렸다. 오케이. 오케이. 아, 틀렸어. 아, 아, 아. 예!
우리 지고 있어요.
괜찮아. 아, 처음에는 못해도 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나 잘해. 아, 망했어.
나도.
아. 너무 어려워. 하트, 하트, 하트 그리세요. 오케이!
내 하.
내거 하자. 너만을 사랑해. Oh, 내가 널 좋아해. 아, 끝까지. 어, 어, 뭐 우리 지고 있어?
어.
자, 어, 내가 널 끝까지. 아, 까지.
사랑할게. 오케이. 망했다. 잘하면 잘 좀 하세요.
아, 잘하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비슷해. 전혀. 나 잘하고 있는데 왜 너... 오케이! 완벽했어! 나 완전 잘했어! 어! 내 거 하자! 오케이! 내 거 하자. 너만을 사랑해. Oh, 내가 널 찾을까. Oh. 오! 따, 따라잡을 수 있어! 아, 망했다!
아!
저 친구들이 지금 단독 무대 했잖아요!
아, 왜 이렇게 못해요?
자, 박자를 타면 돼요!
게임 입으로 하세요?
아, 쟤네 완전 잘하네. 사랑해. 내가 널 찾지마. 끝까지 책임져게. 래퍼 분야! 오케이. 박자를 타면 돼요. 예! Yeah. 오, 오징어, 오징어. 망했다. 아, 거의 비슷했는데.
님이 잘했으면은 우리 이길 수 있었다고요.
<laughs>
에?
아, 죄송합니다. 이번에 좀 실수가 많았네요.
육?
남자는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어서
자신감 있게. 어, 키 차이가 봐. 이게, 이게, 이게 황금 키 차이잖아요. 궁합도 안 본다는 키. 아! 나갔어! 나가지 마!
그만 제발, 제발 들이대지 말라고요.
아, 그거 왜 아바타를 이렇게 꾸며줘서 이렇게 꾸미니까 자꾸 사람들이 부담스럽고 나가잖아요. Ready, ready, ready. 자, 이번에 Uptown Funky, 아, 펑크. 이번에 열심히 하세요. 좀 부진했어, 실력이. 시끄러워요.
아, 꿀밤.
이건 알죠?
Go!
This is the ice cream, my soul, come cook, my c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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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t be Sally, Sally, Lady, City, I'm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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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hot, damn. 오케이, 신난 노래라니까 잘하네. 오케이. Girl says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One time funk give it to you. Something funk give it to you. Something give it to you. Don't believe it, just my go.
아, 뭐 하시는 거야?
Wow! Don't believe it. Wow!
아, 진짜 미쳤나봐.
Wow! 아, 어, 어, 지금 댄스가 Don't believe it, just like go! Don't believe. 아, 춤에 빠져버렸어. Hey, 아우! Wait a minute. 아, 진지하게 할게요. 진지하게 할게요. 홀리오! 오케이. Down. 우리가 또 이겨! Down. 하, down. 와, 우리가 완전 이기고 있어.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Girl says hallelujah. Something can give it to you. Something can give it to you. Don't believe it, just my go!
아이씨, 나도 안 해.
Don't believe it. 아, 빨리 하세요. Don't believe it. 아, 게임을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Hey, hey, ow! 뚜뚜루뚜뚜루뚜뚜. 어, 우리가 그래도 이기고 있어. Uptown, funk you up. Uptown, funk you up. Uptown, funk up. Uptown, funk you up. Hey! 오케이. 오케이. Don't believe me, just what? Go!
Don't believe me, just watch. Don't believe me, just watch. 오, 어려워. 어렵다. 진짜 어렵다. 야, 앞단 단기야. 예!
아, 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겼어.
와, 내가, 내가 왜 사만 육, 사십육만 밖에 안 돼?
못하네, 게임을.
저 어렸을 때 비트 매니아였어요.
지금 못하잖아, 지금.
<laughs> 그럼 뜨실래요?
아, 또, 또!
아, 오케이, 들어와. 여기서 진 사람 벌칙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칙 뭐, 벌칙 뭐 해야 될지 댓글에다 적어주시면은 여기서 패자가 벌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지하게 할게요, 저.
저도 진지하게 할 거예요.
진짜 진지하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 완전 잘해. 오케이. 뭐야. 아, 아, 아까워. 아. 할 수 있어. 중국어 할 수 있어. 진, 긴장만 해서 그래. 긴장해서 그래. 네라? 아, 완전 헷갈려. 어떻게, 나 어떡하지? 와, 이만 점. 오케이, 안 놓쳤어. 아, 망했. 안 돼!
아싸! 이겼다! 자, 여러분, 이제 댓글에다가 벌칙 마구마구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